지금 월화수목금토일에서 월화수목금만 일하는 이 문화 자체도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하루에 두 시간씩 일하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월화수목금토일에 다 필요해.
음, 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 그게 자기 몸에 맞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주사일 근무하니까 옛날에 받던 거에서 그냥 팔십 퍼센트만 받아 이러면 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지금 양쪽 다 지금 처- 첨예한 거예요, 분위기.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있나요? 안, 말도 안 되죠. 원래 월급이랑 용돈은 줄이는 게 아닙니다.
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줌인아이티입니다. 요즘은 에이아이와 로봇 등의 이슈로 삼 년 내에 사라질 직업 리스트, 뭐 삼 년 내에 사라질 뭐 무엇 어떤 것들, 이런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른바 노동의 종말이라고 불리는 이야기인데요. 어, 이 주제가 아주 멀지가 않다라는 것들을 여러 케이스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실 최동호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사실 로봇하고 에이아이 때문에 뭐 내 직업은 계속 될까 말까 뭐 이런 것에 대한 걱정하시는 분 생각보다 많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근데 현대자동차가 얼마 전에 미국 조지아주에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라는 그 이름으로 공장을 지었는데 현재 울산 공장보다 면적은 한 두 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네.
근데 노동자 수가 팔백팔십 명, <laughs> 천 명이 안 돼요.
두 배. 천 명이 안 되네요. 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이게 울산 공장 대비해서 자동차 생산량이 생산당 노동자 수가 삼분의 일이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서 뭐, 뭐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서 한, 한 사람이 뭐 세 대의 어떤 자동차를 이렇게 제조낸다 이러면 아홉 대를 제조해내는 거죠.
네. 네.
이, 그, 이 말은 이제 자동화하고 로봇 기술의 발전으로 생산성과 동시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아, 그, 그, 저기, 트럼프가 이제 얘기하는 거 보면, 공장 하나 유치하면은 뭐 엄청난 일자리가 생각, 생겨나는 것처럼 막 생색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Made in 유에스에이가 된다고 해도 실제로 고용한 노동자 수는 엄청 적네요.
그렇죠.
저도 어렸을 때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 견학 많이 갔었거든요.
맞아요.
집이 근처라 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진짜 엄청 어마어마하게 넓었는데, 그 넓은 곳에 두 배의 공간에 팔백팔십 명밖에 없더라.
음,
아, 진짜 세상이 좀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그죠. 음,
근데 이제 이런 변화는 단순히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업, 사무직 등 다양한 분야로 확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는 이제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라 노동의 본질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 같다.
음, 음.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뭐 본질적으로 이제 뭔가 근본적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쇼피파이라고 그 이제 개인이 직접 전자상거래를 이제 쇼핑몰을 만들어 가지고 할 수 있는 이제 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플랫폼 회사거든요.
네. 네. 네, 우리나라의 카페 이십사랑 비슷한.
네, 예, 카페이십사 같은 거죠.
네.
근데 이 회사는 이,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그 씨이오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부터 신규 채용을 하려면 이 일이 정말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가라는 질문부터 던져가지고 에이아이로 대체 가능하면 안 뽑겠다.
네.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사람이 꼭 필요한지를 증명을 해야만 뽑아주겠다.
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이게 단순히 비용만을 줄이기 위한 의도라기보다는 결국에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뭔가 자동화, 효율화를 깨, 깨하겠다.
음.
이런 내용이죠.
아, 근데 이제 이런 말이 이제 단순히 일에 편해진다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새로운 것이 나, 나올 때마다 뭐 과거의 산업혁명 때 준하는 변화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보급됐던 팔십 년대라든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라든지 아니면 초고속 인터넷이 보급됐던 이천 년대 초라든지.
음, 음,
근데 그럴 때는 일이 많아지면 사람도 많이 뽑아야 돼서 결국 일이 복잡해져 사람 결국 노동자를 뽑는 수도 늘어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게임 회사를 예를 들어 보면 이게 좀 극단적인데, 극단적이긴 하지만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면서 제일 좋아진 게 게임의 퀄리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면서 그 단순한 게임 그래픽에서 아주 게임 그래픽이 아주 복잡하게 됐고 또 고도화되면서 컴퓨터 디자이너들을 많이 뽑아야 됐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일이 복잡해지고 디자이너들을 많이 뽑고, 그럼 게임 제작비는 상승이 되고, 게임 제작비가 상승이 되니까 게임 소프트웨어 비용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시장도 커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일자리도 생겨나고 이렇게 좀 같이 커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일이 복잡해지면 질수록 그건 에이아이가 하고, 그러니까 가, 마치 과거 산업혁명 시대의 증기기관 역할을 에이아이가 하는 것 같다.
음, 그죠. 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엄청난 변화 속에 있긴 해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이런 변화를 한 이십 년 전에 유명한 제레미 리프킨이라고 엔트로피라는 책을 쓰신 분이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분이 노동의 종말이라는 책에서 이런 내용을 아주 심도 있게 이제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결국에는 기술의 발전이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셨는데 거기에 보면 자동화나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블루칼라만 뭐 이렇게 뭐 줄어든다, 아니면 화이트칼라만 줄어든다 이런 게 아니고 둘 다 줄어든다, 그러니까 다 줄어든다, 모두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죠.
예. 줄어든다. 네. 네. 아. 아, 리프킨의 책은 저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읽어봤었거든요.
네,
그때 되게 충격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어쨌든 리프킨이 이제 그 책에서 노동시간 단축 그리고 제삼 분야의 활성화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이제 제안을 했던 걸로 어, 솔직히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 제삼 부분은 비영리 단체 그리고 사회복지기관, 협동조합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이제 이런 분야를 뜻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현재 우리가 리프킨이 예견한 미래를 이제 목격하고 있는 거죠.
네.
어쨌든 노동의 종말이라는 게 피할 수 없는 현실인데 그러면 인간은 늘 어려움이 있으면 또 변화에 적응하고 또 돌파구를 찾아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사회경제적으로 시스템을 좀 뭔가 바꿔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우리 편집인께서 말씀하신 그 뭐 정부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시민단체가 이제 협력하는 시도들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단순하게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노동시간을 줄인다.
네네네. 네.
사실 쉬운 얘기가 아니거든요. 부담이 확 돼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리프킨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은 회사들도 많거든요.
<laughs> 네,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픈 마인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러면 이제 노동자 입장에서는 야, 같은 월급에 주 사 일 근무?
예.
야, thank you죠.
Thank you죠. <laughs> 예.
근데 아, 그러면 주 사 일 근무하니까 옛날에 받던 거에서 그냥 팔십 퍼센트만 받아 이러면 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지금 양쪽 다 지금 처-, 첨예한 거예요, 분위기.
그럴 리가 있, 그럴 리가 있나요? 안, 말도 안 되죠. 원래 월급이랑 용돈은 줄이는 게 아닙니다.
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사회적으로 조금 서로 생각을 좀 오픈하고 뭐 이런 것들을 서로의 입장을 좀 들어볼 만해요.
<laughs> 어, 네.
순간적으로 나한테 이익이 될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결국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새, 뭐 새로운 직종이 생기긴 했거든요.
음.
그리고 아까 또 게임 얘기도 하셨는데 결국엔 지금 기존에 있던 노동력들, 어, 들이 새로운 교육을 통해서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거로 조금 바뀌어가야 되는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사회적으로 조금 연구하고 저-, 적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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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큰 조직, 이미 돈을 잘 벌고 있는 조직들은 변하기가 쉽지 않겠죠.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스타트업 분야에서 이런 변화가 지금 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제가 만났던 한 스타트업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는 총 아홉 명이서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메인 잡, 그러니까 이 일만 하는 사람은 아홉 명 중에 총 세 명, 창업자와 공동 창업자, 그리고 메인 프로그래머, 딱 요 세 명만 이제 이 회사의 풀타임 잡으로 일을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N잡러 아니면 파트타임 잡인데 그 파트타임에 주는 비용이 어마어마해요.
음. 네. 음. 음. 음.
이 창업자분이 이제 스타트업 분야에 오래 계셨는데 지금은 아홉 명이서 오 년 전에 삼십 명이 하는 것보다 일을 훨씬 더 많이 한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난 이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게 하나도 아깝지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하드-, 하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제품을 만드는 두 회사가 있다고 그냥 실험실에 넣는 것처럼 가정을 해볼게요.
네.
삼십 명이서 만들어내서 고정비가 들어가는 회사의 제품과 아홉 명에서 flexible하게 만들어내는 회사의 경쟁력 비교를 해보면 실험실에서 만들어서 똑같은 제품이 나왔다라고 하면 사실 이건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생, 신생으로 만들어지는 스타트업에서는 이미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했고, 나머지 이제 이런 회사들이 나중에 회사의 이 사회의 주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조용, 조심스럽게 해보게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 뭐 그 노동 시간을 줄인다, 그 근무 날짜를 줄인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그것도 단순하게 보면 뭐 그런 시도는 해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고착화 돼버리면 사업주 입장에서는 사람 안 뽑을 것 같아.
네.
누가 한 명 나갔다, 잘 나갔어, 고마워, 나가고 그냥 우리 프리랜서 쓰든지 아르바이트 쓰든지 에이아이로 대체할 거야.
네. 고마워. 하고, 네. 네.
그러다 보면 점점 진짜 일자리가 줄어드는.
네.
당장은 그러니까 뭐 노동자 입장에서는 하루 더 뭔가 쉴 수 있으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줄어든 그 뭐 오 일 일하다가 사 일 일하게 됐다.
그렇죠?
극단적으로 삼 일 일하게 됐다 그러면 남은 이 그러니까 프리랜서.
그러면 나머지 이틀 동안 일할 때를 찾아야 돼요. 예.
어, 그러면 또 그런 거 찾아주는 스타트업도 많이 생길지도 모르겠네요.
예. 지금 월화수목금토일에서 월화수목금만 일하는 이 문화 자체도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하루에 두 시간씩 일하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월화수목금토일에 다 필요해.
음, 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 그게 자기 몸에 맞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줄어든 노동성은 어디서 보충해준다? 에이아이가 보충해준다.
음.
뭐 이런 시대에 적응하는 N잡러 파트타임 잡들이 살아남지 않을까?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스타트업들이 진짜 아까 잠깐 얘기하신 것대로 아홉 명 중에 세 명, 뭐 그렇게 약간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이고 나머지 다 N잡, N잡.
네. 네. 다
이제 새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어프로치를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안 하면은 아마 경쟁에서 살아남기가 힘들 거예요.
그, 음, 그죠. 아, 이 변화도 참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 노동의 종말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이야기들, 그리고 뭐 제레미 리프킨의 그런 통찰에 대해서 좀 놀라기도 했고, 어, 뭐 어쨌든 기술 발전은 피할 수가 없어요.
그죠.
뭐 러다이트, 우리가 지금 와가지고 이십일 세기에 러다이트 운동을 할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이를 기회를 삼아서 내 가치를 얼마나 잘 키울 것인가, 그리고 이 세상의 변화를 어, 선도할 수는 없을지언정 흘러내려가지는 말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음. 대학생들도 <clears throat> 생각해보니까 직업을 구할 때, 직장을 구할 때 이제 단순하게 그냥 대기업을 가겠다, 뭐 공무원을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이제 N잡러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직종이 뭔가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예. 네. 하, 그러니까 저는 좀 한 이십 년 빨리 태어나길 되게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요즘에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직업 교육이라는 거를 회사에서 받을 수 있던 세대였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도대체 어디 가서 직업 교육을 받나? 근데 또 똑똑한 친구들은 알아서 또 잘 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뭐 똑똑한 친구들은 또 그렇게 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여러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실까요? 어, 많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